잡아, 잡아오는 게 어디 갔냐?
你在外面吗？
어, 저, 잡았잖아.
잡았다 잡았다.
어디, 어디, 어디?
또 삼키잖아.
뭐 잡았어?
요, 요, 지금 삼키고 있는데 이제 또 토해낼 거야.
还用 讲吗？你可以在外面 了。
목, 목이 넘어가질 않아. 목을 묶어버려.
你我那现在来 了，你可以在外面了嘛？
아, 모기가 있어.
목을 이렇게 묶어놔 버렸다니까 못 삼키게.
어디, 어디 내놓은 거 보자.
你肯定是在外面了嘛？还用讲吗？
어디 내놔봐.
이제 이제 목을 잡으면 이제 끝나.
你不回来个？
반드시 가게 해놓고 또 또 나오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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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几个那个就他我上了班了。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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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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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못 올리시. 저는 배고프니까 계속 잡을
来耍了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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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, 웬일이니.
啊，带了女朋友。
어머, 웬일이니. 저 속에 들어간다.
没得，刚才不接电话，视频不敢看，肯定是忙到了吧？
어머머, 진짜다. 어머머머, 신기하다.
那你在哪里讲啊？
한국도 가마우지 저기 낚시 있는 것 같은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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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또 잡았다, 또 잡았어. 뭘 이렇게 잘 잡아.
조용히 잘 잡는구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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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머, 어머.
안에 묵은
之前你给绝对不在家。
어머, 어머, 어머. 지금 사바이 잡았다고? 어머.
啊？
근데 저걸 잡은지 안 잡은지 어떻게 알지?
그렇게 모기가 뚱뚱하구만.
你回来了肯定了嘛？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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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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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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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진짜 신기하다.
啊？
어머, 어머.
我准备下班了，还有四十分钟下班了。
큰 게 나와. 웬일이니, 정말로, 진짜.
참, 멍청이 계속.
哎，没得办法，没睡觉，耍回来不？
저 검은 것들은 뭐 하는 거예요?
我们个我们个都不行的。
자, 잠시 휴식.
那刚才你在哪回来？你讲啊？
검은 것들은 뭐.
잠시 휴식.
那你在家里面，在忙嗦？
어머, 진짜. 하나씩 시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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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어찌 안 돼?
또 잡았다, 또 잡았어. 들어갔다 나오면 잡는구만.
晚上打吗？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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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에다 연다.
못 나와.
那不是，那你跟他回来了？
어, 어, 어.
生气了，我跟你讲。